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전 일곱빛깔다육 일곱이 인사드려요. 오늘은요, 어, 일곱이네 화분들을 먼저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오늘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토끼 가족이 새롭게 왔습니다. 이 토끼 아이들이 하나씩 하나씩 시집을 가고 나니까요, 되게 서운했어요. 허전하고, 이 아이들이 있으면 딱 들어왔을 때 인사를 하고 있는 그런 참 기분 좋은 느낌을 주거든요. 그래서 토끼 아이들을 일곱이네 식구들로 이렇게 데리고 왔답니다. 그런데요, 나름요, 이 토끼에다가 심으면 멋지거든요. 분위기 전환하는데 아주 굿인 것 같아요. 이 아이가 큰 토끼예요. 그리고 이 아이요. 토끼 가족이 반겨주고 있는 것 같으죠? 너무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요, 이 청바지 화분에 이렇게 작은 청바지 분이거든요. 이따가 여기 이거보다 큰 청바지 분에다가 춘맹을 심었거든요. 그 아이 구경시켜 드릴게요. 심어놓은 아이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이렇게 일곱이네 화분들이 새로 온 화분도 있고 기존에 있던 화분도 있답니다. 그래서 보여드리려고요. 이 아이들이 요즘에 다 아시는 행복한 꽃그릇 화분들이거든요. 이 아이는 좀 커서 창을 심으면 될 화분들이에요. 크기가 좀 큽니다. 한 이십 센티미터는 곧 될 것 같고요. 지름이. 그리고 그 다음에 화분을 깨뜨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 화분을 보여드릴게요. 어디다 놓을까? 놓기가 마땅하지가 않아요. 이 아이도 창분으로 갖고 왔거든요. 약간 둥근 중국집 무슨 대접 사발 같으죠. 그런데 이 아이가요, 이런 화분이에요. 근데 되게 느낌이 창을 심으면 창도 살고 꽃도 살고, 예, 주위도 환하게 산답니다. 색깔별로 있어요. 이렇게 차곡차곡 넣어놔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요런 느낌이랍니다. 이쁘죠? 그리고요, 한번 보세요. 요번에는 제가 좀 창 어느 정도 작은 아이부터 중간 아이들 심을 수 있는 분들을 골라서 왔거든요. 이 아이도, 이 화분도 참 멋진 것 같아요. 이런 진초록도 있고 노랑, 핑크, 빨강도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쁘죠? 그리고요, 이 아이는 예전에도 한번 왔던 아이, 보라보라한 아이예요. 색감이 참 좋아요. 제가 그 다음에는요, 여기 화분 보세요. 이 화분도 좋아요. 저희 밴드방에서 먼저 소개가 되어서 그런지 좀 빠지고 없지만 그래도 보시라고 보세요. 이쁘죠? 색감이 참 밝은 색이에요. 너무 이뻐요. 그리고 뒤에 있는 아이도 있답니다.
그리고 보실래요? 이거 보세요. 이 하나의 하나의 봤을 때는 되게 이쁘죠? 제가 셀카봉을 들고 하는데 안 흔들리나 모르겠어요. 손이 떨리고 있는데요. 이 아이도 창 심으면 괜찮은 분이랍니다. 이쁘죠? 그리고 저희 집에 아악무, 칼라 악무를 심었을 때 참 이쁜 화분들, 약간 긴 롱분이거든요. 너무 멋져요. 다, 다른 아이보다 유독 또 이 화분에 심으니까 이뻐서 이 아이가 없었는데 다시 들여온 아이랍니다. 그리고요, 어, 이거는 토분인 것 같아요. 보세요. 약간 옆으로 긴, 여기다가 레드베리를 심었는데 참 멋졌거든요. 저희 밴드방에 놀러 오세요. 일곱빛깔 다육 오면은요, 요게 심어서 간 이모가 올려놓은 것도 있어요. 그럼 되게 멋져요. 그리고 요 아이도 있고, 약간 타원형도 있고요. 사각형도 있답니다. 그리고 항아리처럼 생긴, 너무 이쁘죠? 근데 여기다가 라운 심어도 이쁠 것 같고요. 국민이 얼굴들 붙여진 아이들, 수영 잡힌 아이들 심으면 참 이쁠 것 같아요. 좀 색달라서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또 다른 아이 보러 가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기다가는요, 제가 한 상을 차리려다가 다 가져올 수가 없어서 몇 아이만 올려봤습니다. 요 아이가요, 운동화 신발 화분이에요. 정말 멋지죠. 진짜 개구장이 아이가 하루 종일 놀이터에서 놀다가 벗어놓은 듯한 신발이에요. 근데 멋져요. 끈도 풀려 있고 개구장이 티가 폴폴 나는 것 같으죠. 이 아이가요, 신발 화분, 멋진 화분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딸랑 하나. 이쁘죠? 그리고요, 이 아이는 작은 아이들이에요. 이 화분을 이렇게 세트예요. 이뻐서 이렇게 옹기종기 있는 아이들이 너무 이뻐서 올려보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제 여기다 저도 칼라 악무 심을 거예요. 심어서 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아이 한번 보세요.
색감이 참 이쁘죠? 노랑색, 붉은색, 연두색 이렇게 있는 아이예요. 그리고 일곱이네는 이렇게 잔잔한 분들도 토분도 보이시죠? 많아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락화분도 많이 있어요. 근데 락화분이 참 저는 어떤 아이를 심어도 무난하게 어울린다 생각하거든요. 또 저희는 부여분도 있답니다. 이렇게 일곱이네 아이들, 화분들 보여드렸어요. 또 다육이 보러 갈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일곱이네 아이들, 한상 차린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보세요. 아까 제가 보여드린다고 했던 청바지 화분에다가 춘맹을 심었답니다. 요즘 춘맹을 너무 이뻐라 이뻐라 하셔갖고요. 이제 없어요. 이 아이가요, 물이 들면 노랑노랑하게 들어가는데 향이 있어요. 그래서 다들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 색감이 너무 기분을 좋아하게 하니까, 기분을 좋게 하니까 이 색감, 이 춘맹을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어때요? 이 화분하고 잘 어울리지 않으세요? 그냥 분위기가 그죠? 있는 그런 화분이랍니다. 그런 또 아이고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작은 아이의 청바지분이에요. 이 아이가 두 개 나란히 놓고 어떤 아이를 심으면 더 이쁠 것 같지 않으세요? 개구장이, 그죠? 그리고 또 이 아이는 멜로우 옐로우라는 아이예요. 색감이 저번에 한번 제가 보여드렸고, 이 아이는요, 이 기 조금 분이 좀 높죠. 늘 여기 이 아이를 심으려면 좀 낮으면서 둥그란 화분들을 많이 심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는요, 어, 제 취향은 아니고 이렇게 긴 분에 심은 건 우리 둘째 아이 취향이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심어 놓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살짝 갖고 와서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답니다. 기차가요, 시끄럽죠? 그래도 어느 날은 기차 소리가 참 정겨울 때가 있어요. 근데 오늘이 그런 날인 것 같네요. 날씨도 좋고, 그죠? 선, 바람이 선선하니 너무 좋아요. 이 아이도 둘째가 심었는데요. 이렇게 이 아이는 이렇게 긴 화분에다가 심기를 좋아해요. 그래서 이 아이는요, 살구미 금을 이렇게 심더라고요.
이 아이가 여름에 많이 고생을 하더라고요. 금 아이가 조금 힘들어하는데 올 여름에 유독 많이 다육이들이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촬영봉을 들고 하니까 좀 불편하네요. 음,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가요, 이름도 웃긴, 이 아이가 이름이 뭐였더라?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 아이예요. 이쁘죠? 이 아이는요, 어, 사각, 긴 사각분인데 이 아이는 시집을 가는 아이랍니다. 저 천안으로 가는 천안 이쁜 다육이를 너무 사랑하는 이모한테로 가는 건데요. 이렇게 이 사각분에다가 두 아이를 합식했어요. 근데 이 아이가 이렇게 피멍 들듯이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요즘에 참 일곱인의 인기 짱인 아이예요. 그리고요, 음, 잠시만 제가 이름을 알아갖고 와서 말씀드릴게요. 아이고, <laughs> 웃겨요. 이 아이가요, 아모르 파티. 오늘 하루 종일 이, 아이, 이 아이를 부르고 다녔는데 생각이 안 나는 거 있죠. 이 아이가 아모르 파티랍니다. 이쁜 아이래요. 이 아이가 참 합식한 표시 나나요? 이모, 이모가 참 이뻐할 것 같아요. 예, 만족할 것 같아, 같아서 이렇게 심었고요. 그리고 또 이 아이는 이거 화분이 너무 이쁘죠? 이게 수제분인데요. 이 아이의 립스틱을 심었답니다. 이 아이도요, 천안으로 가는 민경이 이모한테로 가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여기 아까 이 긴 사각분에 있던 아이를 이쪽으로 옮긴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가 군생이었는데 심을 때 아예 다 띄었어요. 그래서 새 뿌리가 나오고 있고, 새 뿌리 내려서 더 건강하게 아가도 달고 하라고 이렇게 심어놨답니다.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는 피치핑크. 이 아이도 얌전하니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금염자, 염자 금 종류예요. 이 아이도. 근데 색감이 금 쪽이 보세요. 핑크핑크하게 들어가는 게 너무 이쁘죠? 이 아이는 아주 작은 소품 천 원짜리 심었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멀로예요. 삼 주짜리 멀로 땅글땅글이.
그리고 여기는 야생 콜로라타. 요즘처럼 이렇게 서늘하고 바람이 많이, 낮에는 따뜻하고 덥고 따갑고 아침 저녁에는 이렇게 바람이 차갑고 춥다라고 느껴질 때가 다육이가 이뻐질 때거든요. 이 아이는 오팔리나, 아가 오팔리나예요. 이렇게 한상 차린 아이들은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휴일도 잘 보내시기를 바래요. 이 아이는요, 퍼플 에보니예요. 어, 작은 화분에 있긴 하지만 얼굴이 그래도 땅글땅글하니 이두짜리도 있고, 그죠? 이쁘죠? 요즘 창 종류가 많이 뜨긴 한데요. 이렇게 이쁜 아이들, 음, 보세요. 이건 약간 핑크빛이 돌아요. 햇빛이 있어서 좀 그런데 이렇게 돌아요. 이쁘답니다. 하나이 하나이 그냥, 음, 데려다 키우고 또 정이 들면 더 이쁠 것 같지 않으세요? 이 아이들의 가격은요, 저희 밴드에 오시면 다 알 수 있어요. 예쁘죠? 이 아이가 퍼플 에보니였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덴마크 에보니예요. 색감이 레드 에보니처럼 물이 들긴 하는데 조금 느낌은 다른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입장이 좀 동글동글 넓죠? 환엽 느낌이 나는 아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그냥 이쁜 아이. 레드 에보니처럼 참 붉은색을 띠는 아이네요. 근데 이 아이가 덴마크 에보니래요. 물 드는 것 중에서도 이 아이는 조금 느낌이 다른 끝 라인이, 그죠? 보세요. 물 들어가는 다른 것 같아요. 그죠? 하나이 하나이 보면 다 이쁠 거예요. 이렇게 이쁜 아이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뿌리가 좀 안 좋았던 아이인데요. 옆에 밭에다가 심었더니 이파리가 싱싱해졌어요. 음, 예쁘죠? 이 아이가 칼라 악몽, 그죠? 아시죠? 어, 그리고 제가 뭐 하나 보여드릴까요? 저 밭에다가 심어놓은 천대전송 금이 있어요. 그죠? 여기도 금이 있어요. 그런데요, 잎꽂이를 했어요. 얼마 전에 이파리가 떨어져 있길 놔뒀더니 이렇게 싹이 나오네요. 어, 다른 아이들은 금도 나왔는데 이 아이는 아직 분간을 못하겠어요. 이 아이가 천대전송. 바람이 너무 서늘서늘하니 참 좋으네요. 근데 태풍이 온다고 하는데 또 태풍 조심하시고요. 어, 요즘 또 이번에 좀 강하다고 해요. 그러니까 좀 대비 잘하셔서 피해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 감사하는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요즘처럼 힘들 때, 어, 한숨 쉬고 있기보다는 이렇게 훌훌 털어버리고 나오셔서 다육이를 보면서, 그죠? 하, 파란 하늘을 쳐다보면서, 어, 정말 아, 좋다, 그런 느낌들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 마음을 잘 다스려서 건강한 하루하루가 되었으면 해요. 그곳에 일곱이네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응원할게요, 일곱이네가. 이 아이는요, 퀸비즈라는 아이거든요. 여름에 어, 저희가 우리가 밭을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밭에다가 이 아이를 심었어요. 이제 여기다가 창 아이들을 이렇게 키우기도 하고 하려고 했는데요. 헉, 요즘에 이 아이들이 손끝, 손톱 끝이 이뻐지고 싱글싱글해지고 살아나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음, 그래서 지금 어, 이쪽에 왔다가 잠깐 들렸다가 이렇게 한번 구경시켜드리고, 음, 그러려고요. 이 아이는요, 블랙 사파이어예요. 저쪽 밭에 있다가 아, 이쪽으로 옮겨놓은 아이거든요. 이 아이가 블랙 사파이어. 아직은 어리고 상처투성이지만 이제 이 아이가 이뻐지거든요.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요, 이 아이는 원종 에보니도 한번 밭에다가 옮겨놔 봤답니다.
그리고요, 이 아이가 곰마리예요. 곰마리아 이 아이는 이제 모주로 쓰려고 제가 해놓은 아이인데, 어, 얼굴이 밭에 이제 모판에 있다가 온 아이예요. 그런데 이쁘게도 이렇게 아가를 달아줬어요. 저는 저희도 여기서 이렇게 아가도 달고 그렇게 키워보려고 제가 예, 이렇게 해놓은 아이랍니다. 여기 밑에도 나오잖아요. 그죠? 이 아이는 판매가 되는 게 아니고 그냥 이 일곱이랑 이렇게 늙어가려고요. 그래서 이뻐지면 한 번씩 구경시켜 드릴게요. 그리고 이 아이는 미스트 자이언트, 진짜 오래 갖고 있던 아이인데 화분에 있던 아이를 여기다가 심었답니다. 이 아이도 자구 좀 슝슝 달았으면 좋겠어요. 요런 아이들은 이제 마리아 종류 아이들이거든요. 이 아이는 아델이고, 아직 저기는 여기서 좀 못난이들, 작은 아이들 어, 심어 놨답니다. 다 많은 거는 못 보여드리고요. 다음에 또 이쁜 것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요, 레드 마리아래요. 정말 붉은색이죠? 아직 어설프고 작은 밭이에요. 이 밭이 가득 이쁜 창도로 채워지는 그날까지 으쌰으쌰 힘내서 열심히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이 아이는요, 호주 마리아예요. 저희 집에 대품으로 키우고 있는 아이랍니다. 아주 많이 컸어요. 아가도 크고 이렇게, 그죠? 한번 큰 화분에다 놓고서 한번 키워보자 하고 키우는 아이인데요. 세상에 이렇게 멋져졌네요. 아, 올 가을이 기대되는 아이예요. 이쁘게 보시고요. 정말 창들의 매력에 빠져보세요. 그런데 저희는 이렇게 큰 아이들이 없어요. 유명 농장들은 멋진 아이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제가 갖고 있는 아이가 없고 그냥 아쉬워도 시집을 보낸 애들이 많아서 예, 아주 작은 아이들만 있고 그래요. 이 아이가요, 호주 마리아 군생이에요. 아까 얼굴을 보이시죠? 이렇게 많이 컸네요. 좀 흔들리지만 멀어서 예, 요렇게 이쁜 아이랍니다. 이 아이가요, 호주 마리아. 이쁘죠?
오늘도 일곱이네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 감사해요. 오늘은 또 여기까지 마칠게요. 음, 이제 내일이면 또 주말인데요. 주말 잘 보내시고 또 태풍이 또 곧 온다고 하잖아요. 화이손이라는 태풍이 또 온대요. 단돌이 잘 하셔서 피해 없이 요번에도 잘 보내시기를 바라고요. 어, 하루하루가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도 마찬가지겠지만 감사 감사하는 마음이 마음속 깊은 곳에서 나와서 우리 생활로 이어졌으면 해요. 나타났으면 해요. 그래서 음, 내가 행복하고 내 가족이, 내 주위가 다 행복한 그런 일들로 바뀌어갔으면 해요. 오늘도 일곱이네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모두 모두 즐거운 시간, 행복한 시간 만들어 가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